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경산에 열린 ICT 체험 페스타라는 행사가 있어서 제가 수업 마치고 잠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조금 급하게 예, 간 김에 좀 찍어 왔으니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경북의 마블 뭐 하는지 모르겠고요. 그다음에 아, 이렇게 옛날 게임들 있습니다. 네. 이게 뭐라 하지 이거? 펌프? 펌프 같은 것도 있고, 네, 부모님하고 싸우는 그런 게임도 있고요. 여기는 코스프레인데 어, 아무도 없어요. 다들 이쁘신 분들인데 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는 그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이 계신 곳입니다. 이런 거는 경산에서 좀 잘한 것 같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뭔가, 뭔가 아까 라이브 같은 거 하시던데 어, 지금은 안 계십니다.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여기도 게임 회사 어, 타이니 버그 탱크. 게임 회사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유니티로 만든 게임인데 때릴 수 있고 뭐 그런 거예요. 무기도 바꿀 수 있고. 제가 지금 한 손밖에 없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네, 이렇게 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직 만들고 있는 중에 게임인 것 같습니다. 되게 크게 크게 가지고 있어요. 어, 이렇게 여러 대. 그리고 여기도 게임사 같은데 어, 되게 게임사가 많네요. 네, 여러 가지 게임사들 있고 이렇게 모바일 게임들. 이런 거 뭐라 하지? 블럭? 블럭 깨는 게임? 어, 그런 것들이.
자, 기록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한 손밖에 없어서 찍기가 어렵다. 아, 블럭 게임들도 있고요.
자, 일 등은
어, 귀엽네.
사 번 참가자가 일 등을 했습니다. 만세! 매력있네. 사 번 참가자 고생했어요. 선물 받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 등은 두 번 참가자 팔 초 오사의 기록을 했습니다. 어림
네, 계속 게임 종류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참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참가상 선물 드릴게요. 오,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쇼츠게임 다 진행이 되었고, 어, 오늘 그 쇼츠게임 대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지? 먹는 건가? 오, 깜짝이야.
이 물병 쌓기, 물병 넘기 있습니다.
어, 이런 류의 게임들. 저는 이렇게 뭐라 하죠?
쭉 돌아보니까 어, 이것저것 평소에 나타나보기 어려웠던 부스들이 많습니다.
벽타기? 벽타기 하면서 어, 적을 처치하는 뭐 그런 류의 게임 같아요.
브이알 체험을 하시는데 브이알을 통해서 기술 훈련도 하시고 또 양성도 하고 야구도 할 수 있는 행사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가셔서 한번 즐겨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빔 있고 터치 인식이 되니까 아마 키넥트 같은 것들을 쓰고 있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 관련돼서 또 많은 관심들이 많으실 텐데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체험해볼 수 있는 부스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아이디어가 괜찮네요.
가셔서 유튜브 미리 좀 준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재밌게 즐기시고요. 이공이삼 경북 아이씨티 체험 페스타 오늘 마지막 체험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손으로 잡아야 되고 발로 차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부스는 네 시 삼십 분까지 운영을 합니다. 마음껏 즐기시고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어, 이거 제가 좋아하는 세로형 방치 게임.
마음껏 봐주시고, 자, 즐거운 축제 개최해주셔서 그리고 운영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동 진행? 오. 아, 오, 자동 진행을 돈을 넣고 자동 진행을 하는 방식이네.
고맙습니다. 박동현 모습으로
쌈, 신박한데 이거는.
하나, 둘, 셋.
그다음에 어, 오우씨.
오른손 들고 화이팅. 우리 대한민국 삼십 년 전통의 음악이죠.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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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의 게임도 어, 여기는 대부분 다 세로로 만들어진 게임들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음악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 사랑해요.
어, 이건 뭐 만든 건가?
말씀대로 부스는 네 시 삼십 분까지 운영이 됩니다.
어, 이렇게 모르는 어려운 이름들이 제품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네 시 이십 분에 이런 마무리를
수산 리튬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음. 그다음에 이런 자동차 쪽 티피가 경북 경산은 약간 이런 자동차 제품들이 많으니까 아마 그런 것들 있고, 어, 소나타 하이브리드에 들어가는 배터리인 것 같아요. 오, 이런 거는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어. 이노베이션 아카데미라고 해서 그 라피신 그건 것 같아요. 아, 에콜 십이. 예, 저희 학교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건지 건물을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병원, 병원인데 뭐 아무것도 하실 일이 없어가지고 가만히 계시고. 그다음에 여기는 그 운영을 지원해 주시는 분들. 그다음에 이쪽 라인은 전부 다 학교, 어, 학교들의 링크 사업단하고, 어, 이런 것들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대구대, 대가대, 그다음에 폴리텍 대학도 있고, 어, 경운대, 한의대, 그 다음에 대구대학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어, 지금 <laughs> 힘들어 하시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구미대학교. 여기 아까 사람 되게 많던데 아마 게임 같은 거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캐치볼, 바다거북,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는 태블릿 체험하시는 곳이. 어, 그림 그리시, 어, 엄청 잘 그리시는데? 전문가신데 완전. 응?
여기 만들고 계시고, 옆에는 게임 음악을 제작하는 곳입니다. 아, 그 이 회사 이름
울타리.
울타리에서 하시는 업무는 뭐예요? 그러니까 서비스가 뭐예요?
저희 음, 게임 개발도 하고 있고요.
네.
어떤 거냐면 요 게임 저희가 지금 개발한 게임이고요.
아, 네네. 아, 예, 예. 네.
그래서 기획하고 여기 보면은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악 리듬 게임이에요.
네.
그래서
네. 아,
그래서 리듬 게임도 개발하고 있고 교육형 피아노 게임도 개발하고 있고.
네. 네.
네.
아, 그럼 이거 그냥 음악 체험은 그냥 음악을 그 회사 제품이 아니고 그냥 체험하는 부스로 만드신 건가요?
근데 회사 제품이라 하면은 요걸 체험하는 건 아니고 진짜 실제로 어떻게 음악을 만드는지 게임 속에 어떻게 넣는지.
아, 과정을. 아, 아, 아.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런 유아이 같은 거 클릭할 때 버튼도 요렇게 버튼 누르면 어떻게 넣는지, 그리고 저희가 sound effecting 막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거 실제로 체험하면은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네. 아, 네. 여러분, 게임, 게임 개발 회사, 게임 개발 회사 아타리를 따, 아, <laughs> 그러니까 아타리 이름을 약간 어떻게 아타리 느낌?
아, 울타, 울타리. <laughs>
울타리? 어, 의미가 있는 건가요? 여기는 그래프톤이라는 건데, 제가 오늘 본 것 중에는 제일 좀 인상 깊어 보이는, 어, 그런 곳이에요. 이렇게 그림을 가지고 그리면 아마 rigging을 따서, 그러니까 뭐라 해야죠? 그러니까 뼈대를 심어주는 그런 작업을 대신해주는 것 같습니다. 앞에 사람이 있어서 제가 물어볼 수가 없는데 좀 잠깐. 네.
네, 움직일 수 있게.
아, 그러니까 그 뼈대를 만들고 rigging하고.
네네.
근데 아까 제가 잠깐 써봤을 때는 다 똑같이 움직이던데.
그게 그 똑같은 제가 모션만 넣어가지고 구분 쉽게 하려고 여러 동작들이 있습니다.
네. 아, 모션 넣어서. 네네네네. 아. 그러면 저희 뼈대를 그 추출하는 기술은 어떤 형태로 작동되는 건가요?
어, 그거는 <laughs> 네네네.
아, 그러니까 그 핵심 기술인가요? 아, 그러니까 뭐 간략하게 뭐.
알고리즘 그거라서. 근데 일단 뭐 이제 일단 얼굴이나 뭐 몸이나 이거를 찾고 먼저 찾고 그다음에 이제 가중치를 이용해 가지고 팔이랑 발인지 이제 그걸 구분하게 한 다음에 네.
네. 네네. 어, 예. 네. 네. 아, 아, 네네.
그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세팅할 이제 본 개수를 맞춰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네. 네네. 아, 보는 개수를 설정할 수 있어요?
네네. 저희가 이제 임의로 설정하는 거죠. 왜냐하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다 이제 저희 맞게끔 돼 있어요.
아. 네네네네네. 아.
아니 저게 뭐 열 몇 개라고 치면은 임의로 막 스물 몇 개 하면은 저희 그거랑 매칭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저희는 저희 알고리즘대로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건 지금 판매, 그러니까 그 서비스 중이신 거죠? 아까 보니까 그 온라인 상에서 되던데.
네네. 서, 서비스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이것도 경산에 있는 회사인가요?
네, 저희 대구에 있습니다.
아, 대구에. 아, 제가 처음 본 회사라 가지고.
어, 여러분 제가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그 연구 성과를 전시해 놓은 어, 그런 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마 이렇게 학교가 경, 경운대, 금오공대, 뭐 대구대, 대가대 이쪽 지역에 있는 분들의 교수님들하고 학생들하고 업체랑 이렇게 세 군데 합쳐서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어, 인터랙티브 게임, 인터랙티브 게임.
질의응답 현장 하셔야 될 거 없으시면 다 무대 쪽으로 와주세요.
예.
자, 그리고 지금 그렇게 서 계시면 뒤쪽에 계신 분이 아무도 안 옵니다.
요즘 핫하죠.
앞에 분들 만나주시고 뒤에 허리 좀 숙여주시고 좌우로 좀 퍼져주시고 하셔야 돼요.
아, 아까 조금 조금 빨리 좀 넘어가라.
왼, 잠시만요, 잠깐만요. 우리 사진사님을 진행하는 거는 제대로 좀 하셔야 되니까 전체로 왼, 어, 여러분 기준으로 왼쪽으로 두 걸음 걸게요.
캐릭터를 고르세요. 아, 누가 할까? 남자 해야지.
시작. 하나, 둘, 어, 너무 생각보다 짧네요. 하나만 더 갑시다.
반대쪽에는 에프피에스 게임인 것 같아요. 약간 카스 느낌 나기도 하고. 어, 학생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경, 어, 이 부스 운영하시는 모든 분들 오시면 됩니다.
이거 웹인가?
계시는 우리 어, 참여하는 분들, 그러니까 참여하시는 분들, 참여하시는 분들 아니고 숙여주세요.
어, 웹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고, 아, 메인 스테이지인데 이제 제가 거의 끝날 때 와가지고 어, 다들 사진 찍고 마치실 생각인가 봐요.
네. 축구부 사진 찍는 것처럼 허리 살짝만 숙여주세요. 됐나요?
어.
잠깐만, 가란다고 다 가면 어떡해. 여기 센터 비었다. 여기 끝.
어, 대가대. 어, 뭐 뭔가 로봇 같은 게 있어요.
아래로 되어 있는데요. 원하는 위치에 이동시킨 다음에 Y키를 누르면 집게를 집을 수 있고 X키를 이렇게 해서
이건 레이저 어, 프린터? 프린터가 해야 되나? 커팅.
아,
뭔가 이름을 태우고 있습니다.
아, 로터를 레이저를.
이거는 만드신 건가요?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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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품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건 제품이에요.
아, 그러면 아 이것도 제품이고. 아, 이게 학과 홍보를 위해서 그냥 제품 갖다 놓으신 거구나. 아. 아, 대가대. 대가대 요즘 좀 소프트웨어 쪽으로 잘 나가는 편이죠. 아, 이쪽 동네에서는 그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이 되면서 아, 아마 좀 교수님도 많이 뽑았고 어, 좀 괜찮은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어쨌든 경산에서 이런 게 있었다. 아, 라는 거. 아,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뭐 큰 행사가 없었기 때문에 경산에서 관심이 생겨서 와봤는데 어느 정도면은 어, 다 된 것 같아요. 제가 볼 거 다 본 것 같고, 이제 저는 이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네.
제가 그 이렇게 수업 마치고 급하게 간다고 이렇게 그 뭐죠? 스테디캠이랑 이런 것들 못 챙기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계속 찍어가지고 많이 좀 흔들렸긴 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되게 재밌게 보다 왔습니다. 아무래도 경산시라는 곳에서 이렇게 아이씨티 행사를 한 건 제가 알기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라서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되게 재밌게 봤고, 의외로 게임 회사들이 되게 많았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좀 인상 깊었고요. 아무래도 이 경산시라는 게 학교가 많잖아요. 그죠? 영남대, 대구대, 대가대, 대구한의대, 뭐 경일대 이런 학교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변화들은 학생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지방에 있는 대학들이 좀 자기 살아갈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여건을 제공해준다랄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경산에 있는 학교에 다니시는 분들은 좀 관심을 가지면 좋겠고, 임당 유니콘 파크라는 걸 짓고 있어요. 지금 그 지나다니 영남대 조금 지나면 있는데 그곳에서 지금 건물을 건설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쯤 되면 다 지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변화들이 개인적으로 참 학생들한테 도움이 잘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 제대로 준비 못해서 영상이 좀 많이 안 좋았지만 다음번 영상에는 제가 스터디캠 그 짐벌 꼭 챙겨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밤 되시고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